자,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자, welcome to the morning show.
아, 모닝쇼 오신 것을
그렇죠. 모닝쇼 오신 거 환영합니다. Today, 오늘 we have 가진다.
가질 것이다.
Mr. Doug Fine.
Dog fine?
사람 이름이요.
아, dog fine.
Dog Fine. Dog 아니야. Doug야. Doug Fine 씨를 가집니다. 즉 모십니다. 이겁니다. Here.
여기에.
여기에 to talk.
말하기 위해.
그렇죠. 이야기하기 위해서, 말하기 위해서 about a sustainable way.
Sustainable.
Sustainable 뭡니까? 예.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한 방법에 대해.
예, 지속 가능한 방법에 대해서 of life. Of life 뭡니까?
삶에.
삶에. 여기서 지속 가능한이 뭐냐면 이 뜻이야. 오케이? 환경을 보호하는. 환경 보호에. 오케이? 그 뜻이라. 서울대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sustainable이야. 오케이? 자, born and raised.
Born?
예, born이 뭡니까? 태어나. Raised. Raise가 뭐야?
오르다.
오르다, 올리다죠. 하지만 기르다도 있습니다.
기르다.
그럼 raised는 길러, 잘 들어.
길렀다. 길러진?
진이야. 근데 잘 봐. 여기 보시면 여기 쉼표 나와 있죠. 자, 문장 맨 앞에 ing 또는 pp로 시작돼서 쉼표는 뭐예요?
아, 뭐 하는 것을?
<laughs> 에, 아, 참 녹화지라 fuck라도 못하겠고 참. 하면서죠. 하면서. 아니면 해서입니다. pp는 이거 더 손해 해서를. 그럼 born and raised, 태어나서 그리고 길러져서, 아니면은 태어나면서 그리고 길러지면서 in New York, 뉴욕에서.
뉴욕에.
오케이? Mr. Fine, Fine 씨는 bought 샀다 a farm, 농장입니다.
미스터 파인 씨는 샀다. 농장을.
농장을. 오케이? 저런을 버려 성경. <laughs> 오케이. 여러분 할 수 있어요. In the New Mexico desert.
그 멕시코 사막에.
아, 아니 아니, 뉴 멕시코 미국 주 이름이야.
아, 주 이름.
<laughs> 주 이름이 미국의 주 이름이 뉴 멕시코입니다.
멕시코 사막에.
예, 뉴 멕시코주의 사막의 농장을 샀다. And 그리고 moved 이사했다.
그리고
There 거기에, 거기로. 두 개 다 돼, 거기로. He wanted 원했다.
그는
To see 보는 것을 if 만약인데 원래가 동사 뒤에 if가 나오면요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보는 것을. 만약. 동사
그럼 he
그는 아,
자, 그쵸. 오, 잘한다. 예, if나 접속사 뒤에 나오는 접속사 이가랬죠. 그가 뭐야? Could live 합쳐야죠.
Live?
Live가 뭐야?
살 수 있었던?
자, 인지 아닌지 붙여야죠.
살 살 수 있는지 아닌지.
<laughs> 네. 오, 된다. 살 수 있는지 아닌지야. 오케이.
살 수 있는지 아닌지.
With the least consumption.
Least consumption?
자, least가 뭡니까? 이게 little에서 온 겁니다. Little, 뭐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Little, less, least인데요. 자, little이 뭐야? 없는이죠.
거의 없는.
거의 없는. 그러면 least 어떻게 해야 돼? 가장 적은.
가장 적은 consumption 뭐야? 소비입니다. 오케이? 자, 가장 적은 소비와 함께 뭐야?
소비와
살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보고 싶.
없는지를 뭐야? 보기 위해서 보기를 원했다. 오케이? Of fossil fuel energy.
그 화석연료
에너지
에너지를 of
of 또 뭐야? 어이 저이 씨. 잘 나가 나가. 기본 뜻이 의밖에 없어 얘는. 그러니까 뭐야? 화석연료 에너지의 최소한의 아 이렇게 되겠다. 최소한의 같은 얘기죠.
최소한.
예, 최소한의 뭐야? 소비와 함께 그가 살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를 원했다. 오케이? 화석연료를 근데 문제가 옛날에 해보니까 화석연료 다 틀리더라고. 화석연료가 뭐야? 뭐 뭐 있어 화석연료에?
석탄, 석유.
석탄, 석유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오케이? 자, let's learn.
배워보자.
배우자 about its struggles.
그의 실험을.
Struggle 뭡니까? Struggle.
뭐야?
저도 몰라 지금.
<laughs>
<laughs> 자, 노력, 투쟁. 노력만 외우세요. About his struggles.
그의 노력에 대해서.
그의 노력에 대해서 to reduce.
Reduce.
Reduce 뭡니까?
줄이기.
줄이다죠.
줄이기 위해.
줄이기 위해서. 오케이, 잘했어. 근데 여기엔 줄이기 위한이 더 좋아. 줄이기 위한. His carbon emissions.
그의 탄소.
탄소 emissions 배출이죠.
배출.
배출, 방출. 오케이? 그들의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그의 노력에 대해서 배워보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하나 줄 거. Reduce요. 동의어 뭡니까? Decrease. 줄이다. 오케이? Decrease. 줄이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이번에 시간 되면 정리해 줄 건데 동의어 반의어 할 때 이거 알아도 너희 학교도 어디서 배워왔어. 내가 볼 때 금천하고 짰어.
옛날
Eliminate 하고요. Get rid of는 반드시 외울 것. 맨날 나오니까. 둘 다 동의어야. 제거하다입니다.
왜 저게 제거하다 일까요?
내가 안 그랬어. 됐죠? 자, 넘어갑니다. Hello, Mr. Fine. Mr. Fine 씨, 안녕하십니까? Would you please introduce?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어요?
Would you 한번 해주실래요? 이 소리야. Please는 제발 해주시겠습니까? Yourself? 너 자신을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당신 자신을 소개해 주실 수 있습니까? To our audience. 우리의 관중에게.
관중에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